셋째 손가락으로 성격과 건강을 체크해보세요. 셋째 손가락 중지, 장지 가운데로 꿰뚫어 본다. 손을 움직이면 건강해진다. 손과 손가락을 움직일수록 신진대사가 원활해지고 건강할 수 있다. 신체의 모든 근육과 관절, 신경 조직 등들이 손과 연결되어 있으므로 손이나 손가락의 모양이 곧고 보기 좋은 모양을 유지하면 신체가 건강해지는 것이다. 손이나 손가락은 움직임 만큼의 운동 효과가 있다. 일. 먼저 자신의 손가락이나 특정 부위가 찬 곳을 주물러 혈류를 개선하면 증세가 개선된다. 이 손에 있는 뼈나 관절 부위가 굵어져 있거나 휘어져 있으면 주무르거나 눌러 바로 잡는다. 삼. 손바닥이나 손등을 자주 비벼 혈류를 개선한다. 사. 깍지를 끼워 평소 잘 닿지 않는 부위를 자극하여 개선한다. 오. 깍지를 끼운 상태로 뒤로 최대한 젖혀 관절과 근육을 연관성 있게 만들어 전신의 관절과 근육이 제대로 움직이게 하자. 육. 손과 손가락을 최대한 꼬이게 하여 근육을 연성 있게 만들자. 가운데 손가락 중지는 직관력인 능력과 영감을 가진 손가락이다. 만일 당신이 직관력을 발휘하고 싶을 때는 오직 이 가운데 손가락에 반지를 끼도록 한다. 손가락의 명칭을 알아보자. 엄지손가락을 무지, 벽지, 대지, 거지라 한다. 둘째 손가락을 집게손가락, 검지, 인지, 옆지 소금가락, 두지라 한다. 가운데 손가락을 중지, 장지라 한다. 넷째 손가락을 약손가락, 약지, 무명지라 한다. 새끼손가락을 소지작은 손가락, 계지, 수소지라 한다. 중지가 다른 손가락들에 비해 현저하게 긴 사람의 성격은 빈틈없이 세밀하고 신중을 기하는 소심한 편이라 독자적인 일처리를 못할 수 있다. 또한 고독과 우수를 즐기는 감성을 지니고 있다. 중지가 다른 손가락들에 비해 현저하게 긴 사람의 건강은 폐, 위염, 편도선, 비염, 기관지 등의 불편함을 호소할 수 있다. 비만을 조심하고 소식으로 건강을 챙기고 반신욕을 자주 해야 좋다. 중지가 식지 쪽으로 많이 기울어진 사람의 성격은 호기심이 많고 연구심이 왕성하며 자극적인 일을 좋아한다. 자신감도 왕성하고 예술적 소양이 있으며 철학, 형이상학, 자연을 좋아한다. 중지가 식지 쪽으로 많이 기울어진 사람의 건강은 건강하고 무병장수하는 타입이나 고독을 즐김으로 스트레스 질환, 위염, 두통 등을 조심해야 한다. 걷기, 수영 등 유산소 운동이 좋다. 중지가 짧고 구불구불하며 모양이 좋지 않은 사람의 성격은 매사를 건성건성 처리할 수 있으며 성질이 급하고 충동적이다. 또한 자기 고집이 세고 주관이 뚜렷해서 하고 싶은 일은 반드시 일궈낸다. 중지가 짧고 구불구불하며 모양이 좋지 않은 사람의 건강은 폐, 비염, 피부질환, 치과질환, 궤양 등을 조심해야 한다.
건강을 자신하고 살아갈 것이나 갑작스러운 상해나 사고 등의 위험이 있다. 중지의 모양이 표준에 부합하는 이상적인 사람의 성격은 일처리가 완벽하고 사려가 깊으며 인품이 너그럽고 대인관계가 원만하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조화롭게 움직이는 센스와 처세술이 좋은 사람이다. 중지의 모양이 표준에 부합하는 이상적인 사람의 건강은 간, 비장, 비염, 피곤증 등을 조심해야 한다. 항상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올바른 식사생활 습관과 더불어 마음의 평정심을 유지해 나가야 한다. 중지의 첫째 마디가 유난히 긴 사람의 성격은 비관적인 사고와 의구심이 많은 소심한 성격을 지닌 반면 세심하고 낭만적이며 화려한 것을 선호한다. 변화무쌍한 성품을 지녔다고 볼 수 있다. 중지의 첫째 마디가 유난히 긴 사람의 건강은 두통, 관절염, 심신쇠약, 빈혈 등을 조심해야 한다. 불규칙한 생활 습관으로 인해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스스로 몸을 다스려야 한다. 중지의 둘째 마디 비교적 긴 사람의 성격은 성품이 안정되어 있고 전원 생활을 즐기며 기계, 설립, 조작 등의 천부적인 재능을 타고난 사람. 욕망도 있고 목표가 생기면 최선을 다해 나간다. 중지의 둘째 마디 비교적 긴 사람의 건강은 궤양, 이비인후과 질환, 심장병 등을 조심해야 한다. 특별히 운동을 강행하지 않아도 평소에는 건강함을 타고난 무병장수 체질이다. 중지의 첫째 마디에 별 문양이 있는 사람의 성격은 과학이나 철학, 도학 등의 초월적인 재능을 지녔다. 대인관계는 원만하지 못하나 자신의 천부적인 재능을 연마하면 나라에 이바지하게 된다. 중지의 첫째 마디에 별 문양이 있는 사람의 건강은 심장병, 고혈압, 당뇨, 생식기 질환 등을 조심해야 한다. 자신의 건강을 잘 돌보지 않는다. 적당한 운동과 명상, 요가 등을 병행해야 한다.